기술의 발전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우리의 삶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로봇 구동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조인트 모듈 기술을 바탕으로 Myactuator는 일체형 및 지능형 하드웨어 솔루션을 제공하며 다양한 산업 영역에서 로봇의 활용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 강소성 소주시에서 설립된 당사는 연구개발과 생산 조립 및 테스트까지 아우르는 첨단 기술 제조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당사는 frameless 토크 모터, 일체형 harmonic 모듈, 일체형 유성 기어 모듈, 일체형 사이클로이드 모듈, 일체형 다이렉트 구동 모듈 등을 제공합니다. 정밀도와 출력 효율을 극대화한 설계로 탁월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당사 제품은 스마트 물류, 농업 자동화, 의료, 로봇 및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됩니다. Myactuator는 강력한 연구개발 역량을 바탕으로 동력 전달 메커니즘 개발, 기계 구조 설계, 드라이브 및 제어 시스템 개발, 모터 설계 및 시뮬레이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맞춤형 응용 솔루션을 제공하며 로봇 구동을 위한 종합적인 기술 지원을 제공합니다. 끊임없는 혁신으로 최고의 성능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드라이브 기술 개발부터 모터 설계, 제어 시스템 구축 및 로봇 모션 제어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완벽을 추구합니다. 각 제품은 출력과 내구성 및 하중 테스트 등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칩니다. 또한 정밀한 측정 장비를 활용한 성능 평가와 품질 테스트를 통해 로봇 관절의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Myactuator는 생산의 모든 세부 사항에 집중합니다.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품질 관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원자재 가공부터 씨티큐 핵심 공정 그리고 아이큐씨 검사까지 전 과정에서 엄격한 품질 관리 기준을 적용하여 모든 모터가 기준을 충족하도록 합니다. 또한 자동화 조립 생산 라인을 통해 정밀 주조, 접착, 그리스 주입 기술을 통합하여 각 조립 공정의 정밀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 개국 이상의 고객에게 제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사십 건 이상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이테크 기업 인증을 획득하고 트리플 A급 기업 신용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로봇 분야 핵심 드라이브상과 통합형 조인트 모듈 우수 표준상을 수상하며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정밀한 연구개발, 엄격한 품질 관리, 우수한 기술 서비스를 바탕으로 최고의 조인트 모듈 솔루션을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로봇 기술이 우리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하겠습니다.